자, 후진. 잠깐만, 잠깐만. 제 시동 안 걸었어 아직.
걸렸어요.
오케이. 빼봐. 야, 동자야, 넌 좀 세게 해도 돼. 지금 너 바퀴하고 상관없어 지금. 그렇지, 그렇지.
아, 박혀요 지금.
안 박혀, 안 박혀. 그 정도는 괜찮다고. 야, 영구야, 거길 봐봐. 움직이나. 앞에서 밀까? 한 번만 툭 쳐봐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내가 막혔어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잠깐만, 잠깐만. 그래, 잠깐만. 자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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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스톱 해봐, 스톱 해봐. 오케이, 스톱 해봐. 차장이 감고 가야지, 이렇게. 야, 빼봐, 살살.
야, 이거 목에 계속 감아놔. 아, 씨, 어떻게 하지? 아, 매운다.
그렇지, 그렇게 나와, 그렇게 나와. 그만 파, 그만 파, 스톱. 또 빠진다, 스톱. 그만 파. 한 번 더 당겨줘. <laughs> 야, 동자만 지금 저거 못 감어, 이제. 어? <laughs> 야, 저 민폐, 씨.
아, 얘는 이제 집에 가겠는데.
<laughs> 네, 내가 할게, 내가. 잠깐만.